파기 처리된 기밀 작전에 대한 첩보를 확보했어. 셰퍼드 장군이 명령했고 임무는 섀도우 컴퍼니가 수행했지. 중동에서 러시아군과 싸우고 있던 아군들과 미국이 만든 탄도미사일을 거래하는 거였어. 하지만 중간에 일이 꼬였지.
아,
이번엔 뭘 옮기는 겁니까, 대장?
말해주면 널 죽여야 돼.
<laughs> 진짜 그러시려고요?
그냥 심부름이라 생각해. 좋은 사람들 돕는 거니까. 아침엔 본부에 복귀할 거다. 일만 잘 해내면 보너스도 아주 두둑할 테고. 복귀하면 날 찾아와.
네, 예, 예.
장군님이 상황 보고를 원하신다. 지체하면 안 돼. 이상.
컨테이너 세 개.
이게 심부름이라고?
급한가 보네. 골든 이글 actual, 여기는 섀도우 투.
말하라, 섀도우.
섀도우 화물 셋이 세븐 줄루 고속도로를 나가고 있다. 이상무.
알겠다. 시간 맞춰서 화물을 운송해. 실패하지 마라. 이글 아웃.
실패하면 안 된다잖아. 중요한 거 맞다니까.
미사일이니까. <laughs>
뭐야 저거?
쓰리, 에릭슨이다. 무슨 일이야?
도로에 차량이 있다.
대기, 그쪽으로 간다.
대장님, 반스입니다. 상황 발생 현재 해결 중입니다.
빨리 처리하고 계속 움직이라고.
알겠습니다.
정찰에 따르면 경로에 적이 없다고 했지.
아,
하지만 아니었어. 그리고 그 화물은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발각됐지.
느낌이 안 좋은데.
제 시발 아랍어 할 줄 아는 거야?
디파울로, 몸 내밀어서 엄호해. 알겠어.
여기 통역이 필요하다. 지원 가능한가?
반스, 디파울로, 가서 도와줘.
뭐야, 씨! 저기다! 쓰리원이 타겠다! 끌어버려, 디파울로! 저들 뭐야? 어머야, 어머! 그럼전 교전 발생! 적 공격이 심하다! 사상자 다수!
오,
저기다! 후방!
빨리 대원
골든 이글 액션이다. 화물을 반드시 지켜라.
저기다!
저기 잘 보이지 않는다.
건물 쪽 조심해! 옥상이다! 알피지! 해야 돼, 빨리! 거의 됐다! 거의 됐어! 씨, 저놈들 뭐야?
에이스! 지원을 요청한다!
불가능. 최대한 있는 장비로 싸워라.
장군님! 도와줘야 합니다!
지원은 안 돼. 알아서 해결하라고.
저건 러시아 놈들이잖아!
왜 여기 있는 거야? 연대원, 현장에 러시아 용병들이다! 러시아 놈들 많습니다!
야, 그레이브즈, 경로에 적이 없다고 했잖아.
어,
너무 많아! 대장님, 지원이 필요합니다!
장군님, 이대로 다 죽습니다. 공중 지원이 필요합니다.
그레이브즈, 산에도 안 되는 거 알고 있잖아.
시장 엎드려!
어,
에릭슨,
여기는 커맨더
아스.
현장 상황을 보고하라. 에릭슨, 그레이브즈다. 현재 위치는?
И контейнер.
대원들이 위험합니다. 상황을 비밀로 유지했으면 좋겠군. 이번 작전은 될 거다.
대장!
장군님,
무전기를 뺏겼어!
러시아가 대원들을 모두 처형하고 섀도우의 무전도 확보했어. 셰퍼드가 뒤에 있단 걸 알게 된 거야. 러시아는 미사일을 핫산에게 넘겼어. 셰퍼드의 의도는 좋았지만 무기를 비밀리에 옮긴 건 불법이지. 장군과 그레이브즈는 모든 걸 덮었어. 그렇게 은폐하는 건 더 큰 범죄야. 우리가 진실을 파헤치니까 그걸 용납할 수 없었던 거지.
음, 그래서 추적하지 말라고.
탈취당한 건 셋, 찾은 건 둘. 하나는 핫산한테 있어. 반드시 찾아야 돼.